이제 우리 앞에 새로운 명장의 시대가 열립니다. 다시 한번 기계강국 코리아를 이끌 차세대 기술 명장들의 꿈이 펼쳐집니다. 세계로, 미래로 나아갈 대한민국 최고의 기계 명장, 경북 기계명장 고등학교가 여러분과 함께 그 꿈을 이뤄나갑니다.
나는 경북기계명장고등학교인으로서 명장이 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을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지난 35년 지역을 대표하는 명문 공립학교로 이름을 알린 우리에겐 새로운 꿈이 생겼습니다. 교육부와 지역사회, 기업의 요구에 발맞춰 21세기 능력 중심의 지식기반 사회에서 첨단 기술 산업을 이끌 기술 인재를 육성하는 일. 그 꿈에 다가서기 위해 2018년 전국 유일의 기계명장 특성화고로 새롭게 문을 연 우리 경북기계명장고등학교는 창의적 사고력을 함양하는 전인교육과 기업 맞춤형 교육으로 기계명장을 향한 든든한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정보통신기술과 기존 기술들 사이에 경계가 사라지는 4차 산업혁명. 이를 융합할 수 있는 미래 기능인 육성은 전 세계적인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본교는 대구와 구미 국가산업단지를 연계하는 산업벨트의 중심 바로 칠곡에서 왜관, 연화, 송정산업단지와 농기계 특화단지의 우수업체들과의 협력을 바탕으로 세계가 주목하는 기계명장 육성에 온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꿈에 걸맞는 잠재된 소질과 특기를 깨우고 이끌어낼 수 있도록, 전문성을 갖춘 실력 있는 나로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경북 기계명장 고등학교는 학생 중심으로 보다 차별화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응용 밀링 가공, 전선 응용 기계 설계, 용접, 특수 용접 등 3개의 전공학과 수업을 중심으로 방과 후 학교 프로그램과 자기주도적 동아리 활동, 체육 활동 등 본교만의 다양한 배움의 장은 잠재된 끼를 발견하게 할 것입니다. 또한 대한민국 명장 초빙 특강 실시, 산학겸임 교사제를 통한 실전기술 교육과 취업을 연계한 도제 학교 운영 등 본교만의 특색 있는 교육 활동은 기본 소양과 실력을 두루 갖춘 보다 전문화된 재능을 키워줄 것입니다.
이를 위해 기계 분야 맞춤형 교육과정에 따른 17개의 첨단 실습실과 쾌적하고 안전한 기숙 환경을 갖춘 경북 기계명장고등학교는 수업료 전액 국비 지원과 각종 장학금 지원, 우수학생 해외 연수 등 다양한 기회와 차별화된 혜택을 제공하며 기계 분야 최고 명장으로의 도약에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땀 흘린 만큼, 도전한 만큼 나를 인정해주는 것, 열정의 가치가 인정받는 것. 경북 기계명장 고등학교에서는 배움의 열기가 있는 한 전문 자격증 취득과 함께 기술 명장의 꿈에 한 발짝 앞서갈 수 있습니다. 또한 경상북도 교육청을 중심으로 한 지역 5대 기관의 적극적인 취업 지원과 30여 개의 우수 기업체와의 업무 협약으로 졸업과 함께 안정적인 취업이 보장되는 것. 군 복무 중에도 산업기능요원으로 쉼없이 꿈을 이어가고 우수업체 취업 후 대학 진학으로 일과 학습을 병행해 나갈 수 있는 것. 열심히 노력하여 졸업 시 경북기계명장고 인증서를 수여받고 20년 후 기계가공 명장으로, 컴퓨터 응용 가공 명장으로, 정밀 측정 명장으로 따뜻한 학교 교육으로 미래 인재를 육성하는 경북기계명장고등학교에서는 첫째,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 신장으로 교육 격차를 해소하고, 둘째, 경북기계명장고 명장인증제 운영, 셋째, NCS 교육과정 기반 과정평가형 자격교육과정 운영을 교육 역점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문화된 직무 역량과 숙련 기술을 보유한 진정한 기계명장으로 성장시켜주는 것. 내일의 나를 더욱 기대하게 하는 것. 4차 산업사회를 주도하는 최고 기계명장으로 성장할 여러분의 내일을 경북기계명장고등학교가 함께 그려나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첨단 기술 시대를 이끌어갈 세계 일류 명장. 그 꿈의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겠습니다. 망설이지 않도록, 후회하지 않도록 학생들의 선택을 응원하고 바른 길로 이끌겠습니다. 기계 명장에 도전하는 그 꿈의 무대에 언제나 경북 기계명장고등학교가 함께하겠습니다.